네, 안녕하세요. 허전무입니다. 자, 강화를 일단 3단까지 했고요. 열심히 노가다해서 개수 증가 2개까지 올렸습니다. 궁수 캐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잘만 정식 버전이 잘만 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시작 위치 좀 바뀌었네. 궁수 캐릭은 단점이 이거죠. <laughs> 참 맞히기 힘들어. 맞히기 좀 힘듭니다. 3, 야, 에픽. 에픽 나왔으니까 에픽부터 먹고. 오케이, 돈. 지금은 35원씩 먹죠, 지금? 35원씩. 오케이, 에픽 하나 더. 망치 5개 올리기. 싹, 싹, 싹. 싹, 싹. 쿨타임. 버섯돌이, 버섯돌이. 데미지. 기존보다 30% 더 먹습니다. 30%. 30%인가? 80%인가? 딱. 와, 올릴 거 없는데? 그 다음 차크람. 뭐 줄까? 아씨, 목걸이. 야, 괜찮아요? 괜찮아요. 그렇지. 사이드. 자, 사이드 4개. 또 물약이고, 버리고.
자, 뭘 먹으러 다닌다? 돈을 먹으러 다닌다. 한국 사람의 특기죠. 다른 <laughs> 사람들은 게임을 즐긴다는데 막 조합하고 한국 사람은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일단 목표는 앵벌이. 한국 Korea is 앵벌. 응? 캔 한 방 더, 발 한 방 더. 마지막 하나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한번 놔둬 볼게요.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. 혹시 알아? 레전더리 나올 수 있잖아. 마지막 템. 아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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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아, 착하게 갖고 있는 거였어. 다행이야. 갖고 있는 거였어. 가지고 있는 거 나오면 괜찮죠. 오, 이번 판 돈 잘 나오는데? 일단 100원짜리 상자 한 5개씩만 먹어주면은 제가 보기에는 급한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망치 데미지 30 데미지까지 박히나 30. 어디가? 피약, 버섯, 경험치. 아, 그냥 이거 갈게요. 런, 선이라 그러는데 그냥 운석, 운석, 운석. 선. 이렇게 두 개 패서 경험치 먹고 한개 증가. 이제 사이드 범위 증가 한 2칸 정도 더 먹고 그 정도만 하면은 해결될 것 같아요.
아니, 뭐 데미지나 범위, 개수는 지금 굳이 필요 없죠. 더 이상. 이게 개수가 나왔으니까 개수 하나 먹어주고 나와 먹는 거죠. 확실히 방어가 3렙 찍으니까 피 안 납니다. 확실히 애들. 1렙 때는 각성 강화가 아예 안 됐을 때는 피가 쪽쪽 달았죠. 부딪히면은 부딪힐 때마다 피가 달았는데 이건 뭐 레벨업이 우선이 아니라 그냥 사냥하고 다니죠. 얼른 돈 모아야 돼요. 4렙까지 올리면 얼마나 들지? 15,000원? 15,000 골드? 궁수 캐릭이 원체 안 좋은 캐릭이었는데 엄청 좋아졌죠. 궁수 캐릭 좋은 캐릭이 아닙니다. 초반에 진짜 안 좋았던 건데 이제 강화가 어느 정도 되니까 쓸고 다니죠. 어떻게 보면 더 쓸고 다니죠. 일단 기본 사거리가 있으니까. 봐봐봐봐. 뭐 뭐라고? 자살. 망치. 늑대들 또 나와라. 그렇지. 늑대는 경험치다. 사이드 데미지. 아, 좋았죠? 데미지 좋았어요. 방금. 공식판 나와서 대충 한 데모하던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려나? 안 주겠죠? 가격대가 그다지 안 비싸게 한 2,000원? 아니 2달러? 2달러에 나오면은 2달러에서 3달러 그 사이에 나오면은 그래도 좀 게임을 할 것 같아요, 사람들이.
아이씨, 이제 쉬워지니까 좀 재미가 없어졌어. 정식 버전이 나오면은 당연히 밑에 보조템들 다 낼 거고, 메인템도 6개도 6개, 6개면 충분하긴 하겠다. 10강 60렙, 60렙까지 풀린다 생각하고 하면은, 지금 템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망치, 사이드, 그 다음에 운석, 세 가지가 현재 제가 봤을 때는 탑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조템에 무조건 자석, 무조건 놔야 되죠. 공속, 자석, 공속, 지속, 쿨타임, 자석, 경험치. 기본적으로 이거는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. 이 게임이 경험치 먹는 게 너무 힘들어요. 크리티컬. 자석은 어느 게임에 나올 거야? 아니면 부활 나올 수 있겠구나. 나는 부활 있는 게임도 있으니까. 아니면 크리티컬. 보조로 또 추가 크리티컬 같은 것들로 나올 수도 있고. 사이드 데미지 얼마냐 지금? 40대? 40대 나오네. 40대. 상자 100원짜리 상자. 오케이. 오, 이번 판 골드 기록 꽤 최고 세우겠는데? 2,000원 넘어섰는데? 3,000까지, 시간상으로는 3,000까지 바라볼 수 있는데? 220, 2213원. 이속이 빨라지니까 좋은 점이 이거예요. 좀 빨리 갈 수도 있고, 템이나 이런 것도 빨리 모을 수 있고, 앵벌이도 좀 더 빨라지고.
이 게임이 다른 것보다 재밌는 거는 이런 게 다 장애물 효과가 있다는 거. 돌멩이들도 다 장애물이에요. 그러나 몹한테는 효과가 없다는 거. 몹은 그냥 다 걸어오더라고요. 망치 쿨타임 2초, 0.2초 감소. 짜잔. 재밌어. 데모 버전은 진짜 열심히, 진짜 마음 미친 듯이 하신다면은 하루면은 제가 보기에 재미는 다 보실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천천히 천천히 게임을 하니까 오래 걸리죠. 쿨타임 감소. 상자 2,400원. 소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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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속. 그리고 굳이 꼭 레전더리를 기대 안 해도 제가 보기에 망치랑 사이드는 보라색 나오면은 무조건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나중에 바뀔 수 있겠죠? 나중에 바뀌겠지만 지금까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. 돈이 안 주냐? 돈을 주라. 돈을 주라. 돈을 주라. 상자야, 상자야. 오케이. 740원. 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 770원. 이 나무들에 상자가 짱 박혀 있거든요. 깨졌는데도 못 먹고 할 때도 있어요. 보면 안 보여서. 이점표.
그죠? 그래서 오케이. 95원. 아, 950원. 자, 풍뎅이, 풍뎅이. 예, 곤충이 자꾸 커지잖아요. 나중에는 더 큰 게 나오겠죠? 정식 버전. 왜냐면 영상 조금씩 있는 영상이나 그 포토, 이미지 사진 같은 거 띄워놓은 거 보니까 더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정식 버전 때 나오겠죠? 7월 여름에 나오니까, 여름에 나오면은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. 학생들도 방학이고 하면은. 야, 아싸. 주니야? 아예 아니었어? 엄청 못 채워? 10초, 초, 5초, 5초. 아하, 끝나버렸네. 자, 데미지. 그쵸? 사이드, 망치, 데미지 잘 나오죠. 10만이면 30만, 40만, 보통 50만? 15분에 보통 50만 데미지가 꽂히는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. 궁수 캐릭은 여기까지.